자, 여러분들 지금 대형 보유자들이 저점 매집을 끝냈다, 예, 이런 시그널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번 영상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께 오백만 원이라는 투자 지원금을 제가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고, 이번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어떻게든 돈을 벌어갈 수 있도록 제가 오백만 원이라는 투자 지원금을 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지원금 받아서 시바이누로 공격적으로 매집을 해볼 테니까 올라가면 팔아야 되고 내려오면 사야 돼요. 여러분 이 기회를 절대로 놓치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바로 한번 시작해 볼 테니 여러분들 이거 꼭 받아가시기 바라도록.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트레이더 제입니다. 지금 시바이누는 이더리움의 물결을 따른다, 구조적 상관관계가 있다라고 이런 글들이 올라오고 있어서 저도 한번 읽어보니까 일리가 있는 얘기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시바이누는 일단 이더리움 네트워크 기반으로 만들어진 자산이고, 이더리움 네트워크 활동, 여러분들 가스비나 이제 레이어 투 활성화가 곧 시바이누 가치랑 직접적으로 연결이 되겠죠. 그래서 지금 이더리움이 오르고 나서 아예 안 빠지고 있는 상황에 시바이누는 상대적으로 차트가 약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현재 시바이누랑 이더리움 가격 상관도도 영 점 칠팔에서 영 점 팔이 정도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더리움이 오를 때 사실 시바이누도 함께 상승하는 경향이 매우 강하다라고 좀 보시면 돼요. 곧 이더리움에 이제 푸사카 업그레이드가 있기 때문에 여기 지금 레이어 투 확장성 강화 효과가 나올 텐데 여기 시바이누가 영향받지 않겠습니까? 왜? 레이어 투 네트워크이기 때문에. 이것 또한 이더리움 생태계 안에서 작동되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이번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 제가 이 투자 지원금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더리움이 잘 가면은 그 이상의 몇 배, 몇십 배 이상 갈 수 있는 게 시바이누거든요. 자, 그래서 위에 번호 사팔이육 이일삼구로 숫자 일 번 써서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제가 이 투자 지원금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 오백만 원 작은 돈 아니니까 여러분들 절대로 무시하지 마시고 일 번 써서 보내주시고, 제가 지원금을 좀 드리도록 할 테니까 이걸 받아서 시바이누를 공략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코인 투자하는데 수익이 잘 안 난다, 어렵다 하시는 분들 있죠? 자, 그런 분들은 특히나 무조건적으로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잘 되게 하기 위해서 제가 최선을 다해서 그 방법을 찾아왔습니다. 아시겠죠? 일 번 써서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차트를 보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를 보시면요, 지금 시바이누 차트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구간, 이 구간이 비슷하다라고 얘기를 많이 드렸는데, 지금 제가 오백만 원 지원금을 드리면 여러분들이 뭘 하셔야 되냐면 lockup 해제를 이용하셔야 돼요. lockup 해제를 이용해서 이런 고점, 한 방에 오를 수 있는 이런 수익들을 만들어내는 것이고, 이 고점에 파셔야 돼요. 그게 여러분들 방법이 이 lockup 해제를 이용하는 겁니다. 시장에 풀려있지 않은 묶여있던 물량이 시장에 풀리게 되는 것을 lockup된 물량이라고 하는데, 이게 여러분들 풀리게 돼요. 이렇게 공급이 많아지게 되면은 가격이 하락이 나오겠죠. 그럼 여러분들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코인의 가치가. 그런데 lockup 해제 되기 일주일 전, 이렇게 보게 되면은 급상승이 나온다고요. 이게 여러분들 의도된 상승이에요. 의도된. 왜 이런 상승이 나올까? 이걸 잘 보시면 되는데, 세력들이 올려놓고 개인들에게 던지고 내려오면 다시 산다. 이게 무한반복. 자, 자, 잘 보시면 이 구간, 이 구간에서 락업 해제가 일어났었고 지금까지 빠지잖아요, 지금. 그런데 일주일 전에 팔았으면 상승, 상승. 이게 여러분들 다시 반복될 겁니다. 왜? 지금 스케줄이 또 나왔거든요. 한 방에 또 올라가고 이렇게 빠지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 고점에서 딱 팔려면 날짜를 알아내는 게 제일 중요하다. 이걸 제가 좀 얘기를 드리니까 지금은 여러분들 시바이누에 기회가 온 것이지 절대 이거 팔고 다 손절해버리고 그럴 시간이 아니라고요. 자, 여러분들 대응 자료집 제가 드릴 테니까 락업 일정 공개할게요. 여러분들 일 번 딱 써서 사팔이육 이일삼구로 보내주시면 되겠고, 매도만 잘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이거 기회를 꼭 잡아가시고 여러분들 잘 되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일 번 써서 보내주신 분들 오백만 원 지원금 제가 드릴 거예요. 이 지원금을 받아서 나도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다. 이런 마음가짐을 가지고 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인생을 바꿔갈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 줄 수 있다고 생각이 드니까 일 번 써서 보내주시고 지원금 드리는 내용 좀 더 말씀드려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까지 영상을 보신 분들 제가 감사한 의미로 이 투자 지원금을 오백만 원 드릴 겁니다. 여기 왼쪽을 한번 보시면 지급이 다 나갔다는 것을 여러분들 직접적으로 확인할 수가 있겠고, 모든 분들께 드릴 수 있는 준비가 다 끝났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이걸 받으셔서 앞서 제가 말씀드렸던 락업 해제 일정 그대로 매매를 하시게 되면은, 자, 여러분들 이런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도지코인으로 십억 이상을 버신 분들이 나왔고, 우리는 세력들 그림자 따라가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매도만 잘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 일정이란 거는 정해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대로만 욕심 없이 따라가게 되면은 이런 수익을 저희 텔레그램 방 분들은 가져가셨다는 겁니다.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영상을 멈추시고 숫자 일 번을 딱 써서 사팔이육 이일삼구로 무조건 보내주셔야지 이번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육 년까지 해서 최소한 억대 자산가가 돼보자고요. 모든 일정은 제가 다 말씀드릴 겁니다. 그대로 따라오시면 되기 때문에 제가 드렸던 대응 자료집 무조건 보셔야 되고, 여러분들 생돈 갖다 고생하지 않기 위해서 투자지원금 오백만 원을 제가 드릴 겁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 백 퍼센트 지원 나갈 테니 숫자 일 번을 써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천이십오 년 우리는 아직도 이 구간에 있습니다. 저는 솔직히 이천이십사 년 말 정도의 분석된 자료, 우리가 여기에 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근데 이게 연장이 됐어요. 그러니까 지금 불장이 좀 더 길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이 됐다고 해서 이렇게 빠지는 게 아니라 더 크게 올라갈 수가 있는 상황들이 다 만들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lockup 해제를 이용을 해서 계속적으로 수익을 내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 못 먹어도 최소 천 퍼센트에서 이천 퍼센트는 먹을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는 이런 코인을 찾아내서 수익을 낼 건데 세력의 매집이 끝났고 lockup 해제 일정에 따라서 대폭등이 나온 다음에 미친 급락이 나올 거예요. 자, 우리가 물론 이 오만 퍼센트, 육만 퍼센트씩 먹기는 진짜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 그렇지만 안전하게 매매하셔야 돼요. 올라왔을 때 팔아 제껴야 됩니다. 무조건 매도가 우선이기 때문에 제가 그 방법을 알려드린다는 거예요. 차트 분석을 통해서 하는 게 아니라 lockup 해제 일정으로 lockup 해제가 나온 다음에 급락이 나오는 경우가 너무 많기 때문에 어느 정도 수익을 내고 도망쳐 나오면 여러분들은 이번 불장에 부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오백만 원 작은 돈이 아니에요. 저희가 시간이 남아 돌아서 하는 게 아니라 이 lockup 해제 일정대로 여러분들 계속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상황들이 나올 거기 때문에 불장이 시작이 되었다 하더라도 돈을 못 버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 대폭등의 수익을 낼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거기 때문에 이 오백만 원이 정말로 여러분들 인생을 바꿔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영상을 멈추고 숫자 일 번 딱 써서 사팔이육 이일삼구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삼 년 버텨서 사백십구 배를 벌었다. 자, 만 원 투자했을 때 사천백구십만 원이 되는 거고 백만 원 투자했을 때 사억 천구백만 원이 되는 겁니다. 자, 수익률로 환산을 하게 되면은 사만 천팔백 퍼센트가 되는 건데, 자, 여러분들 이렇게 올라갈 종목 가지고 계속해서 lockup 해제 일정을 이용해서 여러분들 수익을 내시잖아요. 이거보다 더 벌 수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 투자지원금을 드리는 거예요. 초기에 비트코인 투자를 하는 것과 여러분들 같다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이제는 기관들도 들어오는 시장입니다. 계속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은 제가 말씀드린 lockup 해제 일정을 이용하는 것이다. 인생을 이렇게 바꾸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번 불장에 백만장자가 되실 분들은 숫자 일 번을 써서 사팔이육 이일삼구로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백만 원 지급 나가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